투명한 음색, 무대를 가득 채우는 감성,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진심. 블랙핑크의 로제는 목소리 하나만으로도 수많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아티스트다. 뉴질랜드에서 태어나 호주에서 자란 그녀는 낯선 한국에서 자신의 꿈을 향해 날아든 소녀였다. 그리고 지금 그녀는 전 세계가 사랑하는 글로벌 아이콘이 되었다. 챕터 1. 뉴질랜드에서 자란 음악소녀. 로제, 본명 박채영은 1997년 2월 11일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태어났다. 어린 시절 가족과 함께 호주 멜버른으로 이주하면서 그녀의 음악적 감성은 자연스럽게 형성되었다. 음악을 사랑하는 가정 분위기 속에서 자란 로제는 어릴 때부터 피아노와 기타를 배우며 감성을 키워나갔다. 특히 교회 합창단에서 노래하며 자신만의 목소리를 발전시키기 시작했다. 부모님의 권유로 시작한 음악이지만 점점 로제에게는 삶의 중심이 되어갔다. 단지 취미로 노래하는 것을 넘어서 음악으로 세상과 소통하고 싶다는 생각이 그녀를 지배했다. 그런 그녀에게 전환점이 찾아온 건 2012년 YG 엔터테인먼트의 오디션이었다. 당시 호주에서 열린 오디션에 참가한 로제는 7001의 경쟁률을 뚫고 단 한 명의 최종 합격자가 되었다. 로제는 그 길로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다. 16세의 나이에 가족을 떠나 낯선 나라로 향하는 결정은 결코 쉽지 않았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이 그녀를 움직였다. 한국에서의 연습생 생활은 혹독했고 언어 장벽과 문화적 차이 속에서 외로움도 컸다. 그러나 로제는 자신만의 음악을 찾기 위해 매일같이 연습실에 남아 피아노를 치고 노래를 불렀다. 챕터 2. 블랙핑크와 운명적인 데뷔. 수년간의 트레이닝 끝에 로제는 2016년 블랙핑크의 멤버로 공식 데뷔하게 된다. 제니, 지수, 리사와 함께 구성된 이 4인조 그룹은 데뷔와 동시에 국내외에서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다. 로제는 팀의 메인 보컬로서 중심을 잡아주며 특유의 음색과 감정 표현으로 큰 사랑을 받게 된다. 특히 데뷔곡 Whistle과 BOMBAYAH에서의 로제 파트는 감성을 자극하는 멜로디와 그녀의 독특한 보이스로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많은 이들은 목소리만 들어도 로제인 줄 알겠다고 말할 정도로 그녀의 음색은 블랙핑크의 시그니처가 되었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누구보다 깊은 감정선을 담아 노래하며 관객과 교감했다. 로제는 또한 악기 연주 능력까지 겸비하며 멀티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다. 팬미팅이나 유튜브 콘텐츠를 통해 직접 기타를 치며 노래하는 모습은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서의 이미지를 강화시켰다. 그녀는 단지 아이돌이 아닌 진짜 음악가로서 대중에게 다가가고 있었다. 챕터 3 언더그라운드로 보여준 자아. 2021년 3월 로제는 자신의 첫 번째 솔로 앨범 아을 발표했다. 타이틀곡 언더그라운드는 발표와 동시에 글로벌 차트를 석권하며 세계적인 반응을 얻었다. 이 곡은 영어 가사로 구성되어 있으며 로제가 직접 작사에 참여해 진정성 있는 메시지를 담아냈다. 모든 답은 결국 내 안에 있었다는 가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언더그라운드는 로제의 음악적 정체성을 드러내는 데 완벽한 곡이었다. 거대한 무대와 화려한 조명보다 그녀는 노래로 말하고 싶었다. 감미로운 기타 리프와 함께 시작되는 이 곡은 로제가 수년간 품어온 고민과 자아 탐색의 결과였다.
단순한 성공을 넘어 본질을 찾는 여정이 그녀의 음악에 담겨 있었다. 뮤직비디오는 유튜브 공개 24시간 만에 여성 솔로 아티스트 중 최다 조회수를 기록하며 전 세계 팬들의 열렬한 반응을 이끌어냈다. 그녀는 이번 활동을 통해 솔로 아티스트로서도 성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입증했으며 음색과 감성만으로도 무대를 지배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었다. 챕터 4 예술가로서의 정체성과 내면. 로제는 단지 음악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술가로서 자신의 내면을 음악과 이미지로 표현하는 사람이다. 그녀는 음악뿐 아니라 패션, 사진, 영상 등 다양한 예술 분야에 관심을 갖고 있으며 자신의 콘텐츠를 통해 본인의 이야기를 조용히 풀어내고 있다. 그런 점에서 로제는 아티스트이자 크리에이터다. 특히 그녀는 음악 외에도 감성을 기반으로 한 미적 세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다. 자신의 감정선과 경험을 정제된 언어와 이미지로 풀어내는 로제의 스타일은 팬들 사이에서 로제 감성이라는 하나의 장르로 통할 정도다. 그녀의 인스타그램 피드, 화보, 라이브 영상들은 모두 그녀만의 감성 세계로 연결된다. 로제는 자신의 목소리와 메시지를 통해 팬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고자 한다. 단순히 밝고 화려한 모습뿐 아니라 때로는 불안하고 흔들리는 감정도 솔직히 보여주며 사람들에게 진심을 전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녀의 음악은 더욱 특별하게 다가온다. 로제는 언제나 조용히 그러나 깊게 울리는 방식으로 세상과 소통한다. 챕터 5 글로벌 패션 아이콘의 탄생. 로제는 음악뿐 아니라 패션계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다. 그녀는 프랑스 명품 브랜드 입생로랑의 글로벌 ambassador로 발탁되며 전 세계 패션위크의 주요 게스트로 참석하고 있다. 슬림한 체형과 감각적인 스타일링, 고급스러운 무드가 결합된 그녀의 존재감은 어느 패션쇼에서도 중심에 있다. 입생로랑의 수장 안토니 바카렐로는 로제를 뮤즈라고 칭하며 단순히 브랜드 이미지에 어울리는 모델을 넘어 진정한 예술적 영감을 주는 인물로 평가했다. 로제는 이러한 자리에서도 꾸밈없는 자연스러움을 유지하면서 자신만의 색깔로 무대 밖에서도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패션 매거진 커버, 글로벌 캠페인, 광고 촬영까지 로제의 스타일은 단순한 트렌드가 아닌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녀는 항상 세련되고 절제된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자신만의 감성을 잃지 않는다. 이러한 균형감은 로제를 단지 옷을 입는 사람이 아닌 감성을 입는 아티스트로 만든다. 챕터 6 진정성 있는 팬과의 소통. 로제는 블랙핑크 멤버들 중에서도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교류로 잘 알려져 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과 일상을 SNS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꾸준히 공유하며 팬들에게 감사를 전하고 있다. 단지 스타와 팬이 아닌 마음을 나누는 관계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다. 그녀의 팬사랑은 일관되며 진심이 담겨 있다. 직접 만든 자작곡을 팬들에게 들려주거나 팬레터를 읽으며 눈물을 보이는 장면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준다. 로제는 항상 자신이 존재할 수 있는 이유를 팬들 덕분이라고 말하며 그 사랑에 보답하려고 노력한다. 또한 그녀는 팬들을 나의 음악 여정을 함께 걸어가는 동반자로 여긴다. 그래서일까 로제의 SNS에는 팬들을 향한 따뜻한 메시지와 감성적인 일상이 자주 담긴다.
그녀의 이런 모습은 블링크에게는 단순한 스타를 넘어 마음의 친구로 다가온다. 챕터 7 불안함을 껴안는 법. 로제는 자주 불안함도 나의 일부라고 말한다. 화려한 무대 뒤에 존재하는 외로움, 기대에 대한 부담, 혼자 남겨졌을 때의 고독함을 그녀는 음악으로 표현하며 스스로를 치유해왔다. 이러한 솔직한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되었다. 그녀는 완벽함보다는 진심을 택한다. 무대 위에서 실수를 하더라도, 감정이 벅차 울더라도 그런 순간이야말로 로제다운 모습이라고 팬들은 말한다. 진짜 사람, 진짜 감정, 진짜 음악을 보여주는 로제의 행보는 K-팝 안에서 이례적이고도 특별하다. 이러한 철학은 그녀의 가사 속에서도 드러난다. 자신의 불안, 기대, 상실을 음악이라는 언어로 조용히 토로하며 동시에 사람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건넨다. 로제는 말한다. 나는 완전하지 않지만 그게 나다. 이 말 한마디는 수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주는 진실이었다. 챕터 8 끝없는 여정 그리고 새로운 시작. 로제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그녀는 두 번째 솔로 앨범을 준비 중이며 보다 성숙한 감성과 음악적 실험을 예고하고 있다. 블랙핑크 활동과 병행하면서도 자신만의 이야기를 담은 음악을 통해 또 다른 세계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또한 로제는 단순한 가수의 길을 넘어 영화, 예술, 디자인 등 새로운 분야에도 관심을 보이며 다채로운 꿈을 펼치고 있다. 그녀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방식으로 세상과 소통하고 싶다고 말한다. 그 말처럼 로제는 늘 자신의 한계를 넓히며 진화하고 있다. 로제의 이야기는 음악의 아름다움, 감정의 소중함, 진심의 힘을 다시 한번 일깨워준다. 그리고 그녀의 목소리는 앞으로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고 새로운 시작을 꿈꾸게 할 것이다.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으로 로제는 여전히 세상을 노래하고 있다. 수줍은 소녀의 노래는 이제 전 세계를 감동시키는 목소리가 되었다. 로제는 단순한 아이돌을 넘어 자신만의 감성으로 세상을 움직이는 진정한 예술가다. 그녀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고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또 다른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